사 스택. 오 스택 쌓으면은 오, 오 초에 십 초 뒤에 들어갈게요. 노블 쓰시면 분 쓰시고.
호잉.
아, 들립니까?
예, 들려요.
네, 들립니다.
호잉.
오 스택.
칼리님이 bind 하실 거죠?
어, 그렇게 해도 되죠.
아단 있는데 아단 bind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럴까요?
갈비님 마이크가 꺼져 계셔서 bind <laughs> 분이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오스택인데 안 들어갑니까? <laughs> 아니, 들어간다는 말이 없었는데?
어, 왜 마이크가 왜 꺼져, 마이크가 왜 꺼져 있을까요? <laughs> 어, 좀 당황스럽네요.
다들 마이크 왜 꺼져 있어요?
오케이. 그, 아람분이 bind 하실 건가요?
아단분이 bind 하셔야죠.
어, 해주신 거 아닐까요? 제가 할까요?
네, 그러셔도 되고.
네, 아단분이 bind 하시죠. 지금 하시죠, 지금 하시죠.
아직이에요, 아직이에요. 어그로 걸렸어요. 어그로 걸렸어요.
아, 네.
저, 다시 데려왔어요.
안 돼. 살려줘.
검은색이 bind 걸게요.
네.
호영, 호영 bind 던졌어요.
걸었어요.
호영 bind 던졌어요. 호영이 bind를 던지다니. Bind 끝나요?
네.
뺄게요, 뺄게요.
좀 더 때릴게요. 넘어가실 분 넘어가시고요.
넘어가요.
어, 막타 못 썼다. 아, 네, 막타 돌려주고.
버든, 버든 갈아 끼시는 분들 버든 갈아 끼시고.
래품으로 가르쳤습니다. 자, 바닥, 바닥, 바닥.
녹스피 한 번 더 보고 나면은 눈 나와요.
여기네요. 방상 넣었어요.
눈 뜰 거예요.
네.
앞으로 십 초 이내에 meteor랑 감자 같이 와요.
여기네요.
감자 meteor 와요.
오팔일사.
권능 대기요.
여기네요.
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다시 깔아놓고, 시드링 스위치. X자리 올릴게요.
네.
바닥.
아마 녹스피 한 번 더 보고 나면 meteor 나올 거거든요?
확인이요.
조심.
바닥. meteor 나와요.
뭐야, 이거? 아이고, 힐이 안 됐어. 음, 음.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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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오, 아프다.
에테를 쓸걸.
힐이 없구나.
<laughs>
저도 없어가지고.
아래 조심.
권능. 확인.
십 초, 십 초 후에 오거든요?
여기. 안 보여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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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힐이 없는데? 힐 감사해요. 불길 올릴게요.
이거 프레이, 프레이 돌으셨나요? 이거 녹스피어 나오 리리 계신 분들 계속 계시면 돼요.
네, 저도
힐 한번 넣었어요.
올릴 분들 올릴게요.
네. 나 너무 아파요. 아, 네, 딜에. 네, 딜에.
하나 좀 살짝 길어요.
살려줘.
음.
없어요.
아래 조심.
다 넣었고.
삼십 초쯤에 권능이거든요.
확인이요. 한 십 초 정도 확인. 광역힐 한번 넣었어요. 음. 오른쪽 감자, 오른쪽 감자.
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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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.
가운데, 가운데. 힐 계속 주시고, 힐 계속 주시고. 아, 아파. 힐 계속 부탁드립니다. 렉스도 아파요.
네, 힐했어요, 한번.
<laughs>
오케이. 아래 조심.
자, meteor.
Meteor.
광역힐 한번 드렸어요. 두 개, 두 개.
아래 조심.
바닥 조심. 권능 전에 넘어가겠죠, 이거? 권, 권능 한 번 더 보고 넘어갑니까?
이게 이십, 이십, 어, 이거 평딜로 넘기죠? 예. 이십 초에, 이십 초에 넘어가거든요?
한 번, 한 번 더 보고 가자. 한 번 더 보고 가자.
예, 한 번 더. 아래 맥, 로스트 맥 나올 거예요. 음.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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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감자.
왼쪽 감자.
슬슬 권능 대기. 십 초 남았어요.
확인. 어느 쪽이죠? 네. 어느 쪽이냐.
센터.
센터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이런 넘어갈게요. 힐 계속 주시고.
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, 저희. 힐 없어도 될 것 같아요, 지금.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.
뭐지? 저만 아팠나?
뭐야, 안 나왔어, 이게?
살짝, 살짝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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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
노, 이거 meteor 오기 전에 넘어가는 게 좋아요.
자, 넘길게요. 넘길게요, 넘길게요.
오케이, 넘어가요.
극딜 한 사십 초 남았는데, 프레이도 한 사십 초 남으셨겠지?
일 권능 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프레이 얼마 남으셨어요?
네, 나올게요.
확인이요.
십오 초? 십오 초면 바로 올려야죠.
이거 지나가고 나서 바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.
네.
윙. 왜 안 차지? 찼어요.
바로 올리죠, 저희.
네. 그렇지만 호영은 극딜 무조건 더블.
오, 이거 좀 아픈데? 일 한번 했어요, 얘가.
네. 찼어요.
한 번 더 샀어요.
호영 극딜 올릴게요. 더블. 찼어요. 오, 당기지 마, 당기지 마, 당기지 마. 찼어요.
네, 하긴. 곧 권능이에요.
더블, 더블. 왜 안 차지? 찼어요, 찼어요.
발판 작은 거 찾아야 돼요.
위로.
올라가시세요.
이거 바로 meteor 와요.
네.
자리 유지할게요.
아, 무조건 차단. 찼어요, 찼어요, 찼어요. 방역킬 넣었고. 찼어요. 더블. 어, 이건 좀, 이건 좀 아니지.
발 찼어요.
찼어요.
삼십 초에 권능.
확인. 찼어요. 어, 하나 맞았다.
오십, 오십오 초쯤에 건, 오십오 초에 meteor.
확인.
발 안 차요.
이거 안 차지.
발 찼어요, 지금.
찼어요. 찼어요, 찼어요. 위에 큰 거 있어요.
십 초 이내 meteor 와요.
찼어요.
십 초 이내 meteor.
확인. 찼어요, 찼어요. 후방 창조 잠깐 뺄게요.
네.
어, 너무 들어온데?
찼어요, 찼어요.
오른쪽 발판 있어요.
오른쪽 큰 거 있어요. 큰 거 있어요. 찼어요.
이게 믿네? 십 초 뒤에 권능.
확인.
어이구.
찼어요. 찼어요. 더블. 아니, 이건 좀
오, 아파요, 이건 좀. 권능 위로.
올라, 올라가시고.
점프.
점프.
오, 잠깐만, 너무 왔는데?
이게 너무, 아니, meteor 올 거예요, 좀.
뺄까요?
Meteor 보고 빠져야 될 거예요, 아마.
확인이요. 찼어요, 찼어요. 그럼 극딜 그냥 올릴게요. 찼어요.
오호, 좀 아픈데?
더블, 좀 아프게 오네.
왼쪽으로 쭉 빠지죠, 저희.
확인이요.
오세요. 왼쪽으로 빠져야 되니까, 저희.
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더블.
네, 들어가죠. 들어가죠. 아이고, 아파 죽었네.
못 봤네.
찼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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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찼어요. 오세요.
이거 meteor 좀 있으면 한 번 더 오거든요. 준비하세요.
다음 거에 올리실 거죠?
네네.
찼어요, 찼어요.
권능 십 초? 십오 초 남았을 거예요.
오른쪽 위 발판 있어요. 오른쪽 큰 거 발판. 더블.
십 초에서 십오 초, 권능. 무적기.
에?
응?
뭐야, 차비가 캔슬됐다.
오호.
저, 저도 모션 안 보였어요.
모션.
차비가 캔슬됐는데, 저거?
안 보였는데?
<laughs> 와, 캔슬 지리네.
이거, 와우. <laughs> 진짜 안 보여.
차비가 캔슬하는 게 대단한데. 더블.
바로 올리죠? 바로 올리죠, 저희.
네.
프레이 얼마 남았어요? 올리신 거?
지금 되리, 되실 거예요.
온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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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방역키도 한번 넣었어요.
네.
안방 넣었고. 후면 극딜이 좀 쿨이 걸립니다.
제비들이요. 그러면
미들. 아이고, 해 날라가긴.
아, 내 치가. 내 치가 너무 아파.
겁나 아프네.
피하려 날라갔네요.
쳤어요. 쳤어요. 쳤어요.
음, 땡겨요.
쳤어요.
찼어요.
쳤어요.
오케이.
쳤어요.
찼어요. 무적기.
어느 쪽이지?
권능.
쳤어요. 쳤어요. 쳤어요.
네.
쳤어요. 쳤어요. 쳤어요.
힐 넣어놨어요.
쳤어요. 더블.
힐했어요, 한번. 오케이.
맞아 죽이네.
어, 이거 아파요. 일 호에 왔으니까, 와우!
쳤어요.
공오에 오겠네.
난
Meteor 오고.
쳤어요. 왜 안 차지? 쳤어요. 쳤어요. 왼쪽 큰 거 있어요.
네.
발 안 차요. 찼어요.
쳤어요. 더블.
와, 따 아프다.
계속 들어온다, 계속 들어온다.
쳤어요, 쳤어요.
오른쪽 발판.
오른쪽 큰 거 있어요. 오른쪽 큰 거.
이거 더 들어오면 안 돼요.
쳤어요, 쳤어요.
meteor 오기 전에 그거 먼저 왔네, 저기. 이거 바로 meteor거든요?
그럼 떠있어요.
확인이요.
자, 다 찼어요.
뺄까요, 그러면?
괜찮았어요? 빼고 들어가면 될 거예요.
뺄까요?
네, 이거 빼고 들어가죠. 아, 뭐, 저거, 오케이, 저거, 저거.
네, 확인. 어우, 진짜 이거 좀.
더블. 이거, 이거 빠지죠, 한번?
더블이 네.
빠지죠?
많이 아프네.
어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들어, 네, 들어가죠. 발 찼어요, 지금.
확인이요.
감자. 발 찼어요.
쳤어요, 쳤어요, 오세요, 쳤어요, 오세요. 쳤어요. 쳤어요.
이십 초에 meteor, 오케이, 확인.
백구짜리 올리고.
아니, 삼십 초 왔고요. 오른쪽 발판.
오른쪽 큰 거, 쳤어요, 쳤어요, 쳤어요.
점프 생각하시고. 십
오, 얘,
많이 들어왔다.
초쯤에 오거든요, 십 초? 십 초쯤에 권능.
더블. 쳤어요.
십 초쯤에 권능.
쳤어요.
곧 권능이에요. 무적기. 프레이 혹시 얼마나 남으셨나요? 온? 이거 meteor 보고 하죠?
이거 빼야 되지 않, 빼야 되지 않나요?
Mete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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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teor 와요.
확인이요.
이거 meteor 보고 그냥 극, 극딜, 네, meteor 보고 극딜 박아야 될 것 같은데, 한번.
왜 안 치지? 쳤어요, 쳤어요.
시간이.
그러게요.
쳤어요. 쳤어요. 넘어갈게요.
이거 바로 극딜이요.
바로 가볼게요.
확인이요.
아이, 오, 렉 뭐야.
시드링 스위칭을 실패.
아이고, 하셨구나.
그냥 존박질에 맞아. 쳤어요.
네.
쳤어요.
와,
이야, 이건,
너무 아프다. 쳤어요.
권능? 무적기? 이거 빠질게요.
네.
근데 meteor가 십 초에 남으면 올 텐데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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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더블.
들어가죠. 바로 meteor, 바로 meteor 거예요.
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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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어요.
제 힐 한번 했어요.
쳤어요.
오호.
오우.
오, 이거 맞아 죽겠는데?
한대 맞았네.
쳤어요. 어, 뭐야, 지금 슈비 없었네?
네, 힐 없어요, 지금.
제가 일하는 중. <laughs>
이게 저희 사십오 분쯤 오거든요, 권능?
네. 왜 안 치지?
발 찼어요.
더블 쳤어요, 쳤어요, 쳤어요.
힐했어요, 힐했어요.
쳤어요.
권능 대기요, 슬슬.
오케이. 목표. 쳤어요.
오, 왼쪽 큰 거.
오른쪽 큰 거, 오른쪽 큰 거, 오른쪽 큰 거.
무적기.
뭐죠? 쳤어요. 뺄까요? 아니면 그냥 극딜 켤까요?
meteor가 방금 지나갔나요? 기억이 안 나네?
네, 방금 지나갔어요.
그럼 살짝 빼죠?
네.
들어가야 돼요, 들어가야 돼요, 이제.
쳤어요.
들어가야 돼요.
영상 한번 쳐보고.
쳤어요. 광역킬 한번 넣었어요.
네.
쳤어요. 쳤어요. 오른쪽 큰 거, 오른쪽 큰 거.
더블.
아우, 진짜 이건 좀 아니잖아.
이야,
쳤어요.
재밌네.
쳤어요. 쳤어요.
어, 어디야?
쳤어요.
봤어요.
쳤어요.
곧 권능이에요.
네. 쳤어요.
meteor가 먼저 오네. 오케이.
쳤어요.
헬. 위로.
네. 오, 잠깐만.
점프 생각.
헐, 어머, 없는 줄 알았네. 깜짝 놀랐네.
<laughs> 어, 이거, 이게 뭐야, 이거.
셨어요, 셨어요. 어디 가십니까?
<laughs> 좌중은, 좌중은 혼돈당했는데?
어디 가십니까? 쳤어요.
했어요.
광역킬 한번 넣었어요.
네.
더블. 쳤어요.
잘 쳤어요.
쳤어요. 그냥 극딜 원되면 켤까요?
네, 어, 이거 각자 올려도 되고, 올려도 되고,
쳤어요.
어떻게 하시겠어요? 한 번에 맞춰서 올릴게요.
아, 그러면 저 그냥 일단 지금 켤게요. 이백십사요. 쳤어요.
인피가 없어서 인피만
더블이네.
오호.
연막고.
아, 이거 의지 없는데? 버든이 있었군.
그는 대체. 쳤어요. 쳤어요.
삼십오 초쯤인가? 권능일 텐데. 힐했어요, 힐했어요.
쳤어요.
오케이.
더블. 오, 니네 풀로 넣었다.
십 초. 오른쪽 발판.
쳤어요.
무적기.
네.
저 무적 킬게요.
이거 바로, 바로 이거 meteor거든요?
아, 다들 여기 계시구나.
Meteor 보고 극딜 해도 될 것 같은데.
확인이요.
네네.
쳤어요. 쳤어요.
저 먼저 올려놓고,
더블이 아프다. 아, 진짜 아프다.
와, 무적기를 또 한번 버티고.
백킬 한 번. 아, 씨, 쳤다.
올려요.
하고, 들어갈게요.
바람 차요.
네? 이거 왜 맞아?
더블이, 이건 좀 아니지.
힐 한번 하고.
<laughs> 왜 안 치지? 쳤어요? 쳤어요?
아, 이거 안 차니까 뭐 할 수가 없네.
안 쳐. 왜 안 쳐?
난 쳤으니까 내가 맞는데.
쳤어요, 쳤어요, 쳤어요. 어우, 살려줘.
어, 오로 감사합니다.
블링크 쓰셨나?
더블.
아, 왼쪽 큰 거 있어요, 왼쪽 큰 거 있어요.
발 안 차요. 발 찼어요.
쳤어요? 아니, 거기 현실 혼자 있었어요.
아하, 오케이.
쳤어요?
힐했어요. 어, 이거 위로.
네. 어, 올라가야 되네. 자, 잡을게요. 아, 죽었네. <laughs> 어차피 죽었네. 백짜리 올릴게요.
힐했어요.
더블. 아, 멘트가 너무 아픈데?
힐 한번 했어요.
쳤어요?
힐하고, 힐하고 날라감.
쳤어요?
오케이.
쳤어요? 쳤어요?
창조 빠졌어요.
쳤어요?
아파요. 이거 피하셔야 돼요.
쳤어요? 쳤어요? 어, 조만간 아웃될 수 있겠다.
힐 한번 했어요.
네. 쳤어요?
메커우스를 한번 할게요.
쳤어요? 어, 뭐야, 나 왜 이렇게 하나야? 쳤어요?
아, 이건 씨, 깔까불해.
쳤어요? 쳤어요? 더블?
오호. 이야.
오, 이건 좀.
발 안 차는데? 발 찼어요.
쳤어요?
힐했어요. 위로.
파괴.
올라가야 돼요? 올라가야 돼요? 네, 먹으러 되나?
발 찼어요.
쳤어요?
발 왜 안 차? 더블.
뭐야, 더블, 더블, 더블. 왜 이렇게 왼쪽으로 가지?
오호.
또 한 차네, 또 한 차.
왜 발 안 찰까요?
meteor 와요? Meteor. 쳤어요?
뭐 이건 에이치피 때 충분해 주겠다.
저 창조.
힐 한번 했어요. 저 프리드. 제가 잡을게요.
더블.
아, 루미 평딜 눈물 난다.
쳤어요? 전 갑니다. 안녕.
오호. 제가 오 초 더 잡을 수 있어요. 그럼 좀 있으면 권능이에요.
그럼 저는 하중가도 다시 가보겠습니다.
겹치면은 좋을 것 같은데.
네. 어, 힐이 안 됐어요, 구민이. <laughs>
알아서, 알아서 있을게요.
힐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, 저 올립니다.
네, 저도 올릴게요. 이야. 힐 한번 하고 올릴게요. 발 찼어요. 어잉? 이게 맞네.
리레 풀딜. 아유, 일.
힐 한번 하고. 죽겠는데?
캐릭터 오지게 타네, 진짜. <laughs>
더블. 권능도 올라요, 곧 있으면. meteor랑 겹칠 것 같아요. 무적기. 오른쪽 발판.
네, 지나갔어.
오, 뭔 얘기야? 뭔 얘기야? 열두 시구나.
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.
데카가 두 개가 날아간 것 같은데. meteor 와요. 좀 있으면은.
어? 어? 선생님? <laughs> 그거 왜 그러십니까?
어?
아, 엎드려갖고 맞았다. 아, 이게 법지가 끝나고 나니까 리레 반지 원래 두 개 다 돌렸는데 그 정도 시간까지 안 나와요.
에이.
너무 아깝네.
아, 농장, 농장이요? 농장 끝났어요?
아니, 아니, 그, 그 이번에 마약 그 아까 나왔잖아요.
아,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 법지가 없어지니까. 아, 이게 반지 하나, 하나만 돌리기는 또 아깝고.
저 리레 몇 초에 사십 초? 다음엔 돌릴 수 있겠네요.
아이씨, 인피 쓰다가 맞. 있어서
아이고. 무적기 쓸걸.
십이, 뭐야, 이거 했어? 이게
어잉? 아, 씨, 키가 씹혔네.
이거는 마지막에 이렇게 해준다고?
발 찼어요. 저기 meteor가 지나갔었네요, 방금? 기억이 안 나네?
그렇게 안 납니다.
Meteor 보고 올려야겠네요, 저도. 어, 다행이다. 어, 이건 좀. 와우!